이 사막의 숲이 조성된다면 우리가 할 역할이 좀 보람 있지 않겠느냐.
呃，库布其沙漠是离北京直线距离最近的沙漠，呃，所以每当有沙尘暴的时候，就会直接影响北京以及韩国等周边地区。
어, 여기 식물이 자라는 게 너무 신기해요.
아무래도 모래에 발이 빠지다 보니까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When I look in your eyes, I see the stars shooting from the sky as if thrown from Mars.
나무들이 꽤 많아서 놀랬어요. 저는 아예 모래 사막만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전에 셰르파 분들이 나무를 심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조한선님, 조한선님, 올라갈 수 있으세요?
아, 나 못해. 어, 죽겠어요. 아, 다시 못해요. 내 인생의 마지막 공격.
더 힘들어 죽겠습니다. 어머니가 보고 싶습니다 지금.
힘들긴 했지만 올라오니까 뿌듯하네요.
파이팅!
파이팅!
사 시간 만에.
여기 놀러 오는 관광객들이 무분별하게 버려서 이렇게 쓰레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이거 시작한 지 한 지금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지났는데 지금 쓰레기 봉투 반절 정도.
관광객들이 버린 쓰레기인데 바람 따라서 민가 쪽으로 쓰레기가 많이 이주돼서 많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이 파괴한 거를 인간 스스로 복원해 줄 의무가 있다는 거지. 쿠부치 사막에 와서 손수 삽 들고 나무 심고 또 자기가 하는 보람을 느낀다면 아마 이 친구들이 뿌듯한 애국심이 나오지 않겠나 이런 생각입니다. 여름에 심은 나무가 어, 살아날 확률은 삼십 퍼센트라 그래요. 아마 오늘 비 오는데 심으면은 오십 퍼센트는 넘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런 행운을 갖고 오셨다는 생각을 가져서 정성들있게 나무를 잘 심어서
들만해요?
무거운 것 같아요.
안에다가
군대 있을 때 삽질, 뭐 나무심기 이런 거 군대 있을 때 많이 했어요.
물을 빨리 주면 넘치기 때문에 조금씩만 물 주고 있어요.
아, 거기 넣지 말고 일로 넣어.
너무 무거워요.
바둑판에 맞춰서 이렇게. 여자분들
정희 씨, 거기 아니래. 조금 이쪽이래요. 심을 때마다 좋습니다. <laughs>
힘든데 되게 보람찬 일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잘 세게 밟아야 되지. 괜찮아. 응.
언니랑 같이 심은 나무예요. 잘 자라줬으면 좋겠어요.
어, 이정님과 함께 제가 오늘 약 스무 개가량 심은 것 같아요.
스무 개요?
네. 这是外甥。嗯，这是侄子。
这位呢？
大家一起种树，争取让这儿变成一片绿地。
보니까 쓰레기도 되게 많고 이래서 어, 깨끗하게 잘 정리하고 <laughs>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의외로 이런 환경에서도 잘 자랄 수 있는 나무들이 있어서 보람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블랙야크 직원들인데 와서 이렇게 봉사를 해요.
이백 그루 이상 심고 있고요. 또 점심을 이제 맛있게 먹고 다시 힘을 내서 나무를 계속 심을 예정입니다.
아, 분위기가 되게 좋네요.
너무 맛있어요. 하나로는 <laughs> 부족할 것 같아요. 근데 사막에서 초록색 나무를 많이 보니까 좋더라고요.
이게 생명력이 너무 강하고 이게 다른 생물들이 자라는 걸 방해해요.
어, 힘든데도 불구하고 오늘 오전에 비 맞고 들어오고 그 다음에 어, 비가 오는 중에도 지금 사막에서 심고 여기 좀 지대가 안전된 지대까지 와가지고 모두 다 어, 심게 됐습니다. 애들이 어, 너무 잘 따라주고 그 기쁘게 일을 해줘서 어, 너무 반갑고 또 그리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너무 시원하다, 그치?
다 끝나서 더 시원한 것 같아요.
다 끝내고 나니까 너무 상쾌해.
진짜, 아, 근데 진짜 좋긴 하다.
而通过我们的治理之后，然后就是他们那个沙沙地本身的那个草本植物也已经开始开始逐渐恢复了，生态的改善，然后对当地农户帮助也非常大。希望我们中韩能够继续努力，把这个沙漠使它变得更好，让它披上绿装。